무직자 대출을 검색해보면 조건이 좋은 대출 상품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막상 신청해보면 어떨까요? 사대보험 여부나 소득 정보가 필요하며 사실상 무직자는 절대 승인을 해주지 않습니다. 혹여나 승인이 난다는 곳은 대부분 금리가 높은 불법 사채인 경우가 구십구 퍼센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불법 사채를 받아서 피해보시는 일 없도록 무직자 대출이 백 퍼센트 가능한 한 가지 대출 상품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무 조건 없이 이백만 원까지 당일 승인을 받아볼 수 있으니 지금부터 영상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무직자도 백 퍼센트 승인이 가능한 상품은 바로 모바일 통신 비상금 대출인데요. 이 상품은 신용등급, 소득 정보를 보지 않고 오직 통신등급이라는 것으로 점수를 산출하여 승인을 내주기 때문에 사실상 만 십구 세 이상 본인 명의 휴대폰을 소지하고 계시다면 최대 이백만 원까지 당일 승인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만 원 단위로 제한 없이 필요한 만큼 신청이 가능해서 필요할 때마다 추가로 이용할 수 있다는 편의성에 많은 분들이 간편하게 이용하고 계신데요. 신청 방법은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고객센터를 통해 승인을 받아보실 수 있는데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하고 있어 언제든지 상담원을 통해 이용해 보실 수 있고 진행 후 입금까지 걸리는 시간이 십 분도 채 안 걸리기 때문에 언제든지 현금이 급할 때 빠르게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방문해 보셔서 이용해 보시고 궁금하실 만한 내용 또한 남겨놓았으니 대출을 받기 전 한번 읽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